네, 차바이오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바이오텍 주가가 오늘 23,000원까지 올라갔죠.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가, 이게 좀 관건인데, 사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16,000원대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조정이라는 게 사실 이격하고 괴리율이거든요. 이 이격하고 괴리율을 쉽게 설명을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차익 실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차익 실현 욕구가 커지는가 작아지는가, 아니면은 지금 차익 실현 욕구가 올 때가 됐는가, 아직은 좀 더 기다려야 되는가, 이 부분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앞서 저희 같은 경우에 여기 더블 화살표 보이시죠? 이 더블 화살표가 나오는 자리가 주가가 급등하는 자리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1월 20일 날 방송을 보시면은 이 자리에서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그러니까 9일 전에 말씀을 드려요. 이때 가격만 해도 15,000원대였어요. 영상 잠깐 보시면 정확히 돌파한 자리라서 지금 자리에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뭐 기술적 지표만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더블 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는 기술적으로 매수라는 걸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점 시그널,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이렇게 블루 큐브가 떠요. 그래서 이러한 자리를 매도 시그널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은 떴지만 현재 뭐가 안 떴어요? 이 블루 큐브가 뜨지 않았잖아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죠. 보통 메이저들이 그리고 이 차익 실현 욕구가 많아지는 시점이 언제냐면 50%예요. 50%. 그럼 지금 자리에서 50%가 올라갔는지를 한번 봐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한번 보시면 여기 몇 프로 갔어요? 52% 갔죠. 여긴 64% 갔죠. 여기까지는 64%, 얘는 52%. 지금 몇 프로예요? 57% 올라갔죠. 그러면 일단 50%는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심지가 왔다 갔다 한 거는 이 50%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가 커졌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50%가 넘어갔기 때문에 메이저들 입장에서는 어디까지?
100%짜리까지도 한번 욕심을 내보자라는 니즈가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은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죠. 여기 보시면 90%가 올라갔단 말이야. 18년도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여기 전고점이 일단은 돌파가 됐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전고점은 어디죠, 여러분들? 지금 여긴데 여긴 돌파가 됐고 이제 여기 이 자리란 말이에요. 여기 이 자리. 이 자리를 돌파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에요. 왜냐면 사실 여기에서 돌파했을 때는 신고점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의 지지저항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25,000원에서 얘가 여기를 돌파하더라도 뭐가 나올 가능성이 크냐? 차익 실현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차익 실현이 나온다라고 해서 주가가 완전히 떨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처럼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가 여기처럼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재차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결국 이러한 것들이 고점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는 하락 추세라고 하고요. 하락에서 다시 올라가는 건 상승 추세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 다시 하락이 나왔을 때, 그리고 전고점이 돌파할 때, 이때 자리를 우리는 돌파 매매라고 해요. 그래서 추세 매매와 돌파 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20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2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22년도 4월 매매 기록이고요. 22년도 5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거는 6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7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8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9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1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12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2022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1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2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5월 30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32,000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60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39,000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1차 목표가가 제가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59,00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11만 4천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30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4200에서 코스피 5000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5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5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5만원에서 10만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5만원, 10만원, 30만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재 이 차바이오텍이 카카오 헬스케어를 인수한 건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한화에서 차바이오텍에 1,000억 투자했고요. 그다음에 LG CNS가 100억을 투자했어요. LG CNS가 사실 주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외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이 차바이오텍이 외인들이 많이 매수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차병원이 한국에도 있지만 인도하고 미국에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병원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안정적으로 매출을 내고 있고요. IT 기업이라고 하면 네카오라고 해서 이제 네이버하고 카카오 얘기가 많이 되잖아요. 이 카카오가 실질적으로 이 데이터가 있는데 의료용 데이터는 조금 얘네들이 부족해요. 근데 안정적으로 이 의료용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차병원이 아닐까라고 해서 여기에서 이제 대기업들이 이렇게 투자를 해서 AI 병원으로 탈바꿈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들 검진에서 예약 전부 다 AI로 이제 가능한 시대가 곧 옵니다. 여러분들 처방전도 AI로 다 돼요. 이제 병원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런 시대가 곧 옵니다. 그러니까 약만 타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AI로 전부 원스톱하고 가서 약만 타갖고 가면 되는 상황이 곧 연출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과학적 진보 흐름을 만드는데 가장 지금 결정적 공헌을 하고 있는 회사가 차바이오텍이라는 거고, 그러한 이유로 17년도에 39,000원을 찍어줬는데 이번에 추세가 나오면서 여기 있는 이 자리도 한번 돌파를 해볼 만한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17년이면은 거의 얼추 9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잖아요. 이 종목 특징이 그래요. 저도 옛날에 2011년에 이 차바이오텍을 매수를 하고 나서 여기 있는 한 2만원대에서 그냥 정리를 했었는데 12,000원에 사서 거의 이 친구는 한 10년 정도 사이클마다 이렇게 고점을 한번 찍어줘요. 연봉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연봉으로 보시면은 거의 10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고점을 찍어줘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셔도 어때요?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상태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에서 추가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과거에는 여기까지 도달을 했을 때 매집 구간이 어디였어요? 여기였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지금은 매집 구간이 여기 이 가격이란 말이에요. 15,000원. 15,000원에서 거의 뭐 10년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뭐 100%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충분히 여기를 한번 공략해 볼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차바이오텍은 솔직히 지금 자리에서 너무 급하게 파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어때요? 지금 여기처럼 주가가 올라갈 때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에서도 분명히 차익 실현 물량이 어느 시점에서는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 시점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고점에서 시그널이 전환되는 시점에 이 블루 큐브가 떠줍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블루 큐브가 떠줘요. 이 자리에서 저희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차바이오텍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사신 분들 혹시 매도 신호가 걱정이신가요? 그러시면은 여기 보시면 010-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 매도 신호 나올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개인 보유 종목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네, 둘둘 남겨주시고요. 기타 문의사항은 여기 010-3969-8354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질문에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오름주식 10만 BJ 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또 주위에 제 영상들 많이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